2020년 6월 30일 화요일 경제신문 읽는 여대생 시작합니다. 1. 코로나19 털고 일어난 소비. 여전히 골병든 제조업. 제조업을 중심으로 국내 생산이 5달 연속 줄었습니다. 광공업 생산 감소폭과 제조업 평균 가동률은 글로벌 금융위기 수준으로, 재고율은 외환위기 수준으로 돌아갔습니다. 반면 소매 판매는 긴급재난지원금과 생활방역 전환이라는 날개를 달고 코로나19 이전 수준까지의 반등에 성공했습니다. 다만 이 같은 흐름이 정책적 효과에 따른 일시적 현상인지 살아나는 내수의 시작점이 될지는 미지수입니다. 2. 외환위기 이후 최악 치닫는 제조업 경기. 코로나19 사태로 인한 제조업 불황이 외환위기 이후 최악의 수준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수출 부진으로 제조업 재고와 현재 경기 상황 지표 모두 21년여 만에 최악이었습니다. 제조업 평균 가동률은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 11년 4개월 만에 최저인 63.6%로 추락했습니다. 3. 금융위, 환매 중단 옵티머스운용 영업정지. 금융위원회는 30일 임시회의를 열고 투자자 보호 및 펀드 관리 운용 공백 방지 등을 위해 환매 중단 사태를 일으킨 옵티머스 자산운용에 대해 모든 업무를 정지하는 조치명령을 발동했다고 밝혔습니다. 증권선물위원회도 즉시 제1차 임시회의를 개최해 이 내용을 심의 의결했습니다. 4. 손병두 사모펀드 전수조사, 조치명령권도 검토. 금융당국이 이번 주 사모펀드 전수조사 계획을 내놓는다. 점검 방식은 운용사, 판매사, 수탁사, 사무관리회사 등이 서로의 자산 내역 등을 상호 검증하는 방식이 유력합니다. 손병두 금융위원회 부위원장은 30일 서울 명동 은행회관에서 열린 금융리스크 대응반 회의를 마치고 기자들과 만나 조치 명령권도 검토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자본시장과 금융투자업자에 관한 법률 제416조에 따르면 금융위원회는 투자자를 보호하고 건전한 거래 질서를 유지하기 위해 금융투자업자에게 필요한 조치를 명할 수 있습니다. 조치 명령권이 발동되면 고위험 금융투자 상품 판매와 영업활동 등이 제한됩니다. 5. 이상직 이스타항공 자녀 지분 모두 헌납. 실제 금액은? 이스타항공이 제주항공에 팔리면 받는 돈은 540억여 원인데 이 중 이스타홀딩스가 가져가는 돈이 410억 원, 나머지 130억 원은 다른 대주주들 몫입니다. 헌납하겠다던 이스타홀딩스 몫 410억 원, 이미 제주항공에서 빌린 100억 원에 대한 담보가 설정돼 있고 어차피 내야 할 세금 70억 원, 그리고 부실채권 등을 감안할 때 실제로 헌납하는 금액은 훨씬 작아진다는 게 노조의 주장입니다. 6. 한국테크놀로지그룹 경영권 분쟁 조짐의 급등.
한국테크놀로지 그룹이 경영권 분쟁 조짐을 보이면서 급등했습니다. 업계에 따르면 조양래 한국테크놀로지 그룹 회장은 최근 자신의 회사 지분 23.59% 전량을 차남인 조현범 한국타이어앤테크놀로지 및 한국테크놀로지 그룹 사장에게 시간 외 대량 매매 방식으로 매각했습니다. 기존 조 사장 지분은 19.31%로 형인 조현식 부회장 및 누나 조희원 씨와 크게 차이가 나는 수준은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이번 매각으로 조 사장의 지분은 조 회장의 지분을 합쳐 41.9% 최대 주주가 됐습니다. 7. 한국테크놀로지 그룹 형제 경영 이어간다. 한국테크놀로지 그룹의 조현식 부회장과 조현범 사장이 형제 경영을 이어가기로 했습니다. 30일 한국테크놀로지 그룹은 최대 주주에 대한 변경은 있었지만 현재와 같이 형제 경영에는 변화가 없을 예정이라며 조현식 부회장은 그룹 부회장직을, 조현범 사장은 그룹 최고운영 책임자와 한국타이어앤테크놀로지 사장직을 기존대로 유지한다고 밝혔습니다. 사실상 오너 일가 간 불화설을 잠재우고 앞으로도 두 형제가 흔들림 없이 경영을 함께 해나가겠다고 선언한 셈입니다. 8. 미국 홍콩 특별지위 박탈 미중 무역 분쟁 장기화땐 한국도 타격. 미국이 현지 시간 29일 홍콩에 대한 특별무역지위를 박탈하겠다고 밝히면서 국내 기업도 상황을 예의주시 중입니다. 한국은 홍콩을 중국 수출을 위한 교두보로 삼고 있어 당장 영향은 미미할 것으로 보이지만 미, 중 무역 분쟁이 심화할 경우 수출 시장 불확실성에 따른 글로벌 수출 환경 악화가 우려됩니다. 9. 이재용 삼성 부회장 반도체 자회사 방문. 이달 들어 세 번째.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을 불기소하고 수사를 중단하라는 대검찰청 수사심의위원회의 권고 결정이 내려진 가운데 이 부회장이 반도체 자회사를 찾아 현장 경영을 이어갔습니다. 30일 삼성에 따르면 이 부회장은 이날 삼성전자의 반도체 부문 자회사인 세메스 천안사업장을 찾아 반도체 디스플레이 제조 장비 생산 공장을 둘러보고 중장기 사업 전략을 점검했습니다. 이 부회장의 현장 행보는 지난 19일 삼성전자 화성사업장 반도체 연구소, 23일 생활가전사업부 방문에 이어 이달 들어서만 세 번째입니다. 10. 반도체 수출 규제 1년. 한국 홀로서기에 일본 커지는 위기감. 오는 7월 1일로 일본이 우리나라에 대한 반도체 소재 수출 규제가 1년이 되는 상황에서 일본 언론은 한국의 반도체 홀로서기가 꾸준히 진행되고 있다며 위기감을 드러냈습니다. 니혼게이자이 신문은 30일 일본 정부가 한국에 대한 수출 관리를 엄격화한 지 곧 1년이 되지만 양국 간의 대립이 해소될 조짐은 보이지 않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니케이는 그 과정 속에서 한국 정부는 기업의 연구개발을 지원하면서 일본 제품의 대안을 마련하고 있고 한국에서는 아예 일본 제품 불매운동이 정착했다고 분석했습니다. 11. 김현미 다주택자 세금 늘리고 시세차익 환수해야.
김현미 국토교통부 장관이 29일 TV 방송에 출연해 부동산 시장 안정을 위해 다주택자 세금은 늘리고 투자 이익은 환수하는 시스템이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6.17 부동산 대책 발표 열흘 만인 지난 26일 라디오 방송에서 추가 대책 가능성을 언급한 지 사흘 만에 또 공식 석상에서 비슷한 취지의 발언을 한 것입니다. 최근 지방자치단체와 친여 성향 인사 및 시민단체들까지 부동산 정책을 비판하고 있지만 정부는 투기 수요 억제, 다주택자 징벌적 과세 등 기존 정책 기조를 이어가겠다는 의지를 확인시켜준 것으로 해석됩니다. 12. 코레일 사장 상반기 6천억 적자. 지역본부 통폐합. 손병석 한국철도공사 사장이 고객만족도 조사 조작으로 코레일이 공공기관 경영평가에서 낙제점을 받은 것에 대해 엄중한 경고의 뜻으로 받아들인다고 말했습니다. 손 사장은 오늘 정부 세종청사에서 기자들과 만나 강도 높은 구조개혁과 조직문화 혁신에 나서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와 함께 코로나19 확산 여파로 인해 올해 상반기에만 적자가 6천억 원에 달한다며 경영난을 이겨내기 위해 전국 12개 지역 본부의 통폐합을 추진할 계획이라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13. 중소기업 근로자 절반 내년 최저임금 동결해야. 중소기업 중앙회는 30일 서울 여의도 중소기업 중앙회에서 제2차 노동인력위원회를 개최하고 2021년 최저임금 관련 중소기업 근로자 의견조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조사 결과 중소기업 근로자의 56.7%는 내년도 최저임금이 최소한 동결돼야 한다고 응답했습니다. 또 51.7%는 동결해야 한다, 5%는 인하로 응답했습니다. 이는 지난해 최저임금위원회의 근로자 대상 조사 결과 23.1%에 비해 매우 높은 결과입니다. 14. 롯데. 디지털 전환 주도할 IT 인재 확보 총력. 롯데는 DTIT 인재를 적시에 확보하기 위해 지난 5월 면세점 빅데이터 직무 수시 전형 모집을 시작으로 상시 채용에 나섰으며 다양한 채널을 통해 채용 정보를 제공하고 각종 대회를 열어 우수 인재를 발굴할 계획입니다. 하반기에는 국내 대표 온오프라인 프로그래밍 전문교육기관인 멋쟁이 사자처럼과 연계한 아이디어 해커톤과 그룹 차원의 DT 공모전이 예정돼 있으며 이들 대회 수상자에게는 채용 특전이 제공됩니다. 15. 중국 한한령 해제 기대에 화장품 등 중국 소비주 급등. 중국 정부의 중국 내 한류 금지 일명 한한령 해제 기대감에 중국 소비주가 급등세를 타고 있습니다. 30일 오전 11시 27분 기준으로 이츠한불, 리더스 코스메틱, 한국화장품제조, YG플러스, 코리아나, 한국화장품 토니모리 등 화장품 관련주는 줄줄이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16. 한은 외환보유액으로 금융사에 달러 공급. 한국은행과 기획재정부는 환매조건부 외화채권 매매를 통한 외화 유동성 공급 제도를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 한은은 30일 코로나19 확산 장기화에 따른 외환금융시장 변동성에 대응해 이러한 외화 유동성 공급 방안을 마련했다고 밝혔습니다. 한은이 직접 외환보유액을 활용해 은행, 보험, 증권사 등이 보유한 미국채 등 외화채권을 경쟁 입찰 방식 환매 조건부로 매입해 미 달러화를 공급하는 식입니다. 17. 5월 가계대출 예금 금리 사상 최저. 지난달 은행권 가계대출 금리와 예금 금리가 역대 최저 수준으로 떨어졌습니다. 한국은행이 30일 집계한 2020년 5월 중 금융기관 가중평균금리를 보면 신규 취급액 기준 은행권 가계대출 금리는 4월보다 0.08%포인트 내린 2.81%입니다. 1996년 1월 통계 작성 이후 최저입니다. 시장금리 하락과 4월 중 대출금리가 소폭 상승한 데 따른 조정이 이뤄진 것으로 분석됩니다. 18. 삼성전자 QLED 보상 판매 특별전. 최대 100만원 혜택. 삼성전자가 14년 연속 글로벌 TV 판매 1위를 기념해 오는 9월 30일까지 최대 100만원 상당의 혜택을 제공하는 QLED 보상 판매 특별전을 실시합니다. 구형 TV를 반납하고 QT80 시리즈 이상 2020년형 QLED TV를 구매하는 고객이 대상으로 구매 제품 사양에 따라 최대 100만원 상당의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19. 기재차관 세제개편 동학개미 과세 아냐. 거래세는 유지해야. 김용범 기획재정부 제1차관은 오늘 서울은행회관에서 거시경제금융회의를 열고 소액주주의 주식 양도차익 전면 과세는 2023년 이후 시행할 예정이며 2023년 이전에 발생한 양도차익은 과세하지 않도록 기간을 둘 예정이라면서 현재 발생한 투자 수익에는 전혀 영향을 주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또 증권거래세에 대해선 재정적 측면뿐 아니라 기능적 측면을 고려하더라도 유지할 필요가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김 차관은 증권거래세는 고빈도 매매 등과 같은 시장 불안 요인을 억제하는 기능이 있고 외국인의 국내 주식 매매에 대한 과세를 유지하는 측면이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20. 수도권 인구, 비수도권 첫 추월. 직장 학교 찾아 서울로. 학교와 직장을 찾아 서울로 이동하는 인구가 계속 늘면서 올해 사상 처음으로 수도권과 지방의 인구가 역전될 전망입니다. 통계청에 따르면 올해 수도권 인구는 2,596만 명으로 비수도권 인구 2,582만 명보다 14만 명 많을 것으로 추산됩니다. 특히 수도권으로의 순이동은 일단 서울이 가장 많았지만 이들 중 상당수는 비싼 집값에 떠밀려 다시 경기도로 이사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오늘의 경제신문 읽기 끝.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